아, 영양제 하나 분석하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마녀 녀석들이 선물이랍시고 시청 앞에 던져놨는데 나를 노린 생화학 테러일 수도 있잖아. 이런 거 하라고 쓸모도 없는 병원에 예산을 배정하는 거야.
얼마 안 남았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요. 그렇게 발구르시면 기계 흔들리니까 그러지 마시고요. 사찰 핑계로 개인적인 부탁하는 거 그만하면 안 될까요? 와서 딱히 확인하는 것도 없잖아요.
나 정도 되는 지도자가 확인하러 사찰 다니는 줄 알아? 접대받으려고 다니는 거지.
예전부터 정말 막무가내라니까. 항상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고, 뭐, 보통 자기 마음대로 되니까 문제지만. 그건 그거고, 마녀의 영양제라니 어떤 성분인지 궁금하긴 하네. 영양제라더니 그냥 평범한 야채 주스잖아. 실망스럽네. 엘리아스의 문명 수준으로는 이게 당연하긴 한데.
분석 끝났어? 그래서 그거 내용물이 뭐야? 방사능이라도 들어있나?
아니요, 그냥 평범한 야채 주스 같은 거예요.
시시하구만. 마녀 녀석들 햇빛도 안 쬐면서 건강은 엄청 챙긴단 말이야. <clears throat> 아, 부하 직원 교육 좀 시켰더니 목이 마르네.
최소한 컵에 담아서 드시...
시장님, 시장님, 왜 그러십니까?
어, 아멜리아. 저는 장비 정리해야 해서 시장님 좀 부탁할게요.
써! 더럽게 쓰다고! 내가 매일 마시는 커피보다 쓴데 이게 어떻게 야채 주스야! 뭐, 물, 물을 가져와라, 아멜리아.
네, 시장님. 저만 믿고 잠시만 버텨주십시오.
어, 마녀 녀석들이 정상적인 선물을 보낼 리가 없잖아. 방심한 나의 패배다.
엄청 호들갑 떠네. 성분으로 봤을 때 전혀 쓸 리가 없는데 아멜리아가 과부하니까 점점 징징대는 게 심해지는 것 같아.
여기 생수를 사왔습니다, 시장님. 다섯 개의 브랜드 중 가장 미네랄이 풍부한 제품입니다.
벌써 사온 거야? 여기서 가장 가까운 편의점이 십 분 거리인데.
잘했어, 아멜리아.
시장님, 이제 좀 괜찮... 시장님!
음, 물도 쓰잖아. 아, 아, 아니, 내가 삼키는 침마저 써. 영양제가 쓴맛으로 느끼게 만드는 거야. 오, 이런 진부한 노잼 트릭에 당하다니.
미각이 바뀌었다고? 그렇다면 신경계에 작용하는 약물이라는 거야? 혹시 극소량의 불순물이 의도적으로 첨가된 거라면 향정신성 약물을 사용하는 데다가 그 기전까지 조절 가능한 수준이라는 건데.
으, 입맛이 이래서는 평범한 시장 업무도 못하겠어. 힐데, 네 능력이 필요한 때가 드디어 왔다. 어서 날 치료해라. 참고로 그래도 닥터는 양보 못해. 더블 레지던트 같은 거면 몰라도.
시장님, 지금은 그만 깐족대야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제가 도와드려야죠. 시장님, 제가 고쳐드릴게요.
야, 너 표정이 왜 그래? 박사 논문 통과한 대학원생 같은 표정이네. 외부의 테러가 아니라 내부 소행이었냐?
전혀 아니에요. 시장님, 많이 괴로우세요?
당연한 걸 왜 물어? 아직도 입에 쓴맛이 남아있다고.
제가 필요하신 거죠?
엘리아스의 믿을 만한 의사라고는 너밖에 없으니까. 지금 평소에 당한 것 때문에 생색내려는 거냐?
그럴 리가요. 전 절대로 환자를 거부하지 않거든요. 지금부터 이 영양제를 역설계해서 치료제를 만들어드릴게요.
그래, 그럼 최대한 빨리 완성해줘. 너 말고는 부탁할 엘프도 없으니까. 아멜리아, 오늘 사찰은 여기까지다.
귀찮아하지 말고 꼭 진료받으러 오세요.
치료제라고 했지만 애초에 이걸 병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 나도 참, 그게 무슨 상관이야. 환자가 저렇게 간절하게 나를 필요로 하는데. 하, 정말 오랜만에 진료야. <laughs>